그분은 너무도 이기적인 남편에게 시달려서 이혼을 결심했대요. 이기적인 종자들 많잖아요. 자기밖에 모르는. 전혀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대요. 예를 들자면 선풍기를 틀어도 자기 쪽으로만 돌리고 텔레비 풀어도 자기 위주로만 보고 그냥 꺼버린대요. 책은 전혀 읽지 않으면서 몸에 좋다는 것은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구해다 혼자서 야금야금 먹는데요. 그 주부는 아이들을 셋이나 기르면서 자기 삶을 제대로 챙기지 못한 것을 뒤늦게 알아차렸대요. 자기 실현을 못한 것을 아쉬워하면서 드디어 이혼을 결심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때 저를 만나서 제가 했다는 말이 있어요. 식사 준비를 할 때 얄미운 여성한테 어? 뭐 밥 준다고 절대 생각하지 마라. 어? 식사 준비를 할 때도 부처님께 공양을 올린다는 마음가짐으로 하시오. 뭐 제가 그렇게 얘기했대요. 또 아이들 아버지가 저녁 때 퇴근해 집에 돌아오면은 부처님이 돌아오신다고 반기세요. 또 밖에 나갈 때 뒷모습을 보고도 부처님 뒷모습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제가 그렇게 말했대요. 어, 그분 이야기가 처음에는 이렇게 말한 제 말이 전혀 먹혀들지 않, 마음에 다, 와 닿지 않더래요. 그러나 이제 마음 공부 삼아서 어? 하루하루 그와 같이 대했더니 점점 자신의 마음에 어떤 변화가 생기더라네요. 마음이 서서히 풀리더래요. 마음가짐이 달라지니까 상대방에 대한 어떤 원망이라든가 미움도 다 이제 사라지고 없더래요. 그래요. 이 마음이, 내 마음이 천당도 만들고 지옥도 만듭니다.